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를 구하겠습니다. 평균값 정리는요. 자, 요게 y는 에프엑스입니다. 구간이 나와 있습니다. 얘도 구간이 A부터 B까지. 요거는 어떻게 해석하죠? X는 A 이상 B 이하입니다. 어, 출발이 롤 정리랑 같아요. 단지 평균값 정리는, 롤 정리는 어때요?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항상 같게끔 냈죠. 롤 정리는. 근데 평균값 정리는 같다라는 얘기가 안 나와요. 그러면 A하고 B를 뭐 대략 한번 이렇게 잡아볼까요? 여기가 A, 여기를 B라고 하겠습니다. 롤의 정리는 요 함수값이 같은데 평균값 정리는 그런 말 없습니다. 그러면 평균값 정리는 뭐냐? 자, 이 점과 이 점을 가지고 직선을 그려볼게요. 그러면 여기에 기울기라는 게 나오겠죠. 기울기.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? 여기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. 자, 요게 기울기예요. 기울기. X의 증가량 그리고 y의 증가량. 자, 이 기울기랑 같은, 이 기울기랑 같은, 그럼 평행하다라는 얘기인데, 이 기울기랑 같은 음, 평행한 접선의 기울기, 이 기울기가 같은, 자, 요때 각, 요때 접점을 C라고 하겠습니다. C는 A하고 B 사이예요. 요건 또 롤 정리랑 같네요. C가 A, B 사이. 어, 차이가 있다면 음, 평균값 정리는 이 일반적인 기울기랑 이 접선의 기울기랑 같은 이 F'C, 요 기울기가 F'C입니다. 그러면 이 기울기랑 F'C랑 같은 이 C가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. 요게 평균값 정리입니다. 자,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? 자, F'C를 먼저 구할게요. F'C는 미분해서 C를 집어넣으면 이씨입니다. 얘랑 어, 이 점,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요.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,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. 요게 기울기죠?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. 이때 요걸 기울기라고 불러요. 요 값을 구하면 삼분의 에프이는 뭡니까? 이를 넣으면 사 더하기 일, 오. 에프 마이너스 일은 뭐예요? 이네, 이. 결과적으로 일이 되겠습니다.
자, 그럼 뭐라고요? 여기 다시 이 기울기랑 그리고 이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. 그때 C를 구하면 됩니다. 자, 접선의 기울기는 이씨고요. 이 기울기는 일입니다. 그러므로 C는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이분의 일 확인해 볼까요? 어, 요 사이에 있죠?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을 해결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자, 두 번째 거 이어서 연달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얘를 가지고 기울기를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. 기울기. 기울기는 x의 증가량. 뒤에서 앞에 거 빼면 됩니다. 이게 x의 증가량이고 y의 증가량은 어떻게 돼요? 분자는 에프 영 함수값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을 빼면 요게 y의 증가량이 되겠습니다. 분모는 일이고 에프 영은 뭐예요? 영 집어넣으면 구. 에프 마이너스 일은 뭡니까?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인데 플러스 일 되고 마이너스 이 더하기 구. 팔이 되겠네요. 팔. 자, 이 기울기는 일이 됐고요. 어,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? 접선의 기울기 F prime C. 접선의 기울기 x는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삼 씨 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. 미분한 다음에 c를 대입했어요. 이 접선의 기울기 x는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이 기울기 서로 같을 때 그때 c를 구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다 써볼까요? 마이너스 삼 씨 제곱 플러스 이하고 여기 기울기 일이랑 계산하면 c제곱은 어떻게 돼요? 일이고 삼분의 일이 됩니까? 마이너스 일, 삼분의 일 되는 거 맞아요? 그럼 c는 어떻게 됩니까? c는 자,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. 자, 일단 여기까지 보세요. 자, 그런데 c가 요 사이에 있어야 돼요. c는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은 안 되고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유리화까지 할까요? 유리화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. 요게 요 사이에 있죠? 이렇게 해서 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이라고 쓰면 됩니다.